많은 항공기들이 운용을 했기 때문에 연기에 가려진 항공기가 갑자기 나타나기도 하고,
좀 어려운 거 가져왔으면 모르겠네. 이거 끼는 법 아세요?
꽂아볼까요?
네.
두 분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장난감 놀이?
장난감이라뇨. 이거 얼마나 정교한 건데요.
이게 뭐예요? 헬리콥터?
예.
헬리콥터네요?
애기들 이런 거 갖고 놀지 않나요, 아직?
아, 우리 아들, 5세 아들이 이런 거 갖고 놀아요.
저도 5세 때쯤 갖고 놀다가 오랜만에 한번 만져봤는데
웬 군용 헬기예요, 근데?
오늘 제가 이걸 준비한 이유가 이 헬기랑 굉장히 관련이 깊은 분들이 오늘 예약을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또 소품까지 준비를 한 섬세한 실장입니다. 이게 보통 기술이 아닙니다. 어휴, 오셨네요.
오셨다.
안녕하세요. 예약하신 두 분이 오셨네요.
근데 엄청 멋진 항공 점퍼죠, 저거?
그러네요. 가죽 점퍼 입고 오셨네요.
그 조종할 때 입으시는 점퍼.
일반적으로는 이걸 입고 생활을 하다가 비행을 할 때는 여기에 헬멧까지 착용을 하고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오.
아, 일단 그럼 앉아서 얘기를 나눌까요?
네.
예.
근데 우리 실장님이 입으신 것도 비슷한 가죽 점퍼긴 한데, 아.
아, 그렇죠. 저도 오늘 그 오시는 손님들에 맞춰서 예, 드레스 코드를 좀 맞춰봤습니다. 소개를 좀 먼저 부탁드릴까요?
저는 지상작전사령부 예하 3군단 13항공단에 소속되어 있는 김남국 조종사입니다.
예, 저는 육군 지상작전사령부 3군단 제13항공단 이정렬 조종사입니다.
실제로 조종할 때 이 옷을 입으시나요?
실제로 비행할 때는 어떤 화재 위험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안에서는 이제 이 가죽 잠바 자켓은 벗고 비행기를 탑니다.
아.
그럼 퇴근할 때 가죽 자켓을 딱 입고 그 톰 크루즈처럼 이제 오토바이로 가시는 거죠?
예.
탑건, 탑건, 탑건.
오토바이는 아니고 차로
차로 가세요?
오실 때는 그럼 뭘로?
차로 왔습니다.
아,
<laughs> 근데 저는 좀 궁금한 게 보통 이제 헬기나 비행기 생각하면 저는 공군 소속이라고 생각했는데 육군 소속이신데 헬기를 원래 헬기는 육군 소속인 건가요, 그럼?
그쵸.
아닙니다. 이제 육해 공군 다 헬리콥터를 운용하긴 하는데 육군항공이 운용하는 주 전력은 헬리콥터입니다. 그래서 가장 많은 헬리콥터를 운용하는 부대가 이제 육군입니다.
그러면 육군이 가장 다양한 헬기를 보유하고 있고 가장 많이 운행을 하시는 거군요.
네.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육군 항공부대의 그 헬기들을 영상으로 한번 모아봤거든요.
오.
얼마나 다양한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저 이런 거 처음 봐요.
이 남자들은 어렸을 때 로망이죠.
남자들의 로망이죠, 저런 거 약간.
아파치!
아파치. 오, 그렇게.
공격 헬기.
아, 이건 기동 헬기. 시누크.
시노크.
아까 말씀하셨던. 500MD. 저 이런 거, 이렇게 동그란 헬기.
예. 이게 블랙호크.
블랙호크. 아, 블랙호크가 기동 헬기인가요?
아, 이게 바로 수리온.
예.
제가 만든 거랑 똑같이 생겼죠?
아까 막 공격 헬기하고 기동 헬기?
네.
이렇게 구분하셨는데 이게 하는 임무가 다른 건가요?
목적에 따라서 공격 헬기 같은 경우에는 탄이나 로켓으로 무장을 해서 공격을 할 수 있는 기체고, 기동 헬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 부대의 기동력을 높이기 위해서 이용을 하는데 이제 인원이나 화물 그리고 장비 같은 걸 공수를 하기도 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필요시에 이제 환자 후송이나 산불 진화 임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산불 진화도 육군에서 또 담당을 하기도 하는군요.
저기 이제 아래에 보면 이제 워터 버킷이라고 이제 물 버킷을 달아가지고 대단위 지역에 대한 어떤 산불이 났을 경우에는 그런 버킷을 달고 제가 산불 지역에 직접 작전을 합니다.
근데 저 화면을 보니까 조정하실 때 헬멧을 착용하시는가 봐요.
예, 헬멧은 가져왔습니다.
가져오셨어요?
예,
진짜요?
좀 들고 어디 있습니까?
보여주실 수 있어요? 와, 멋있어요, 이거.
이 장갑도 조종할 때 쓰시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오, 저 한번 들어봐도 되나요?
네.
무거울 것 같아요. 오, 묵직해요.
와.
헉, 와, 이런 거는 근데 뭐예요? 이렇게 뭘 다는 것 같은데?
그 야간 비행할 때 야시 장비라고 그 NVG를 장착하는 마운트입니다.
바이저를 좀 보여드리죠.
바이저요? 바이저 어떻게 하면 내려옵니까?
바이저는 어떻게 내리는 거예요?
요게 주간에 이제 햇빛을 가리려고 쓰는 바이저고, 그리고 야간에 빛이 없어졌을 때는 버드 스트라이크에 대한 영향을 좀 대비하기 위해서 클리어로 바꿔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
투명으로.
네.
투명으로.
요게 이제 교신하는 헤드셋 마이크군요.
마이크.
네.
특히 수리온을 이제 운행을 하신다는 것은 기동 헬기를 운행하신다는 거잖아요. 그럼 기동 헬기라는 것의 목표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 화물, 장비.
화물이나 장비.
장비. 그러면 이제 군사 작전 같은 거, 하강 침투 뭐 이런 것도 하시는 거네요?
예. 적지에 우리가 이제 인원을 공수해서 공중 강습 작전을 하는데, 그 적지에서 우리가 이제 착륙할 수 없는 공간이 있다 그러면 그 인원들이 내리기 위해서 이제 밧줄을 내리고 그 밧줄을 타고 내려가는 그런 게 이제 pass-through라고 합니다.
야,
영화에서 많이 본 장면이잖아요. 그럼 두 분은 경력이 이제 몇 년 정도 되신 걸까요?
저는 92년도부터 비행기를 이제 타기 시작해서 총 32년째 비행기를 타고 있습니다.
저는 14년도 7월 임관해서 10년 차고 여기 계신 김남국 교관님보다는 한참 후배입니다.
예. 두 분의 프로필을 제가 좀 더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오, 네네네.
김남국 조종사님, 1988년 부사관으로 군생활을 시작하셨고 1992년 항공조종 준사관으로 임관, 이후에 시험비행 조종사, 교관 조종사로 활동하시며 무려 8,900시간이라는 어마어마한 비행 기록을 보유하고 계신 자타공인 최고의 헬기 조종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정렬 조종사님은 2013년 항공조종 준사관 시험에 합격해 헬기 조종사로 시험비행 조종사, 교관 조종사 자격 등을 갖춘 에이스로 김남국 조종사님의 뒤를 잇고 있습니다.
근데 8,900시간을 저희는 사실 좀 감이 안 잡히는데 되게 이렇게 긴 시간인 것 같기는 한데 이정렬 조종사님은 그게 어느 정도의 시간인지 제일 잘 아실 것 같아서 그 기록이 굉장한 기록인 거죠?
아무래도 헬기 조종사로서는 도달하기 쉽지 않은 기록이고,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10년 차에 1,500시간 정도 됐습니다. 제가 나중에 더 비행을 많이 한다고 치고 30년을 넘게 조종을 했을 때 도달하기도 힘든 기록이고,
쉽지 않은, 네, 6배 정도 거의 차이가 나.
육군항공 병과 창설 이래로 기록을 보유하신 분은 몇 사람 안 계신 걸로.
거리로 치면 이게 어느 정도 거리인가요?
어떻게 되는 거리죠?
이게?
누군가 이제 한번 계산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지구를 한 50, 한 대여섯 바퀴 정도 도는 것 같습니다.
예.
와, 8,900시간이라는 시간 동안도 계속 안전하게 이제 하셨던 거니까 굉장한 기록이신 것 같은데.
완전 전설이시네요. 네네. 그렇죠. 그럼 김남국 조종사님이 보시기에 이정렬 조종사님이 어떻게 뒤를 이을 만한 후배로 보이시는지.
제가 배울 만한 후배입니다.
아, 배울 만한 후배시라고요?
오, 오.
어떤 점이 그런가요?
모든 부분에 있어서 뭐 연구하고 공부하고 하는 모습들이 제가 전에 가지지 못했던 그런 모습들이고 오히려 배우면서 가리키는 그런 후배입니다.
예.
정말 살아있는 레전드가 인정한 또 에이스, 차기 에이스시네요.
전설이시고 뭔가 에이스시고.
네, 네, 와.
예.
과찬이십니다. <laughs>
근데 탑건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이제 전투기 조종하는 거는 아, 이게 잘하는 거구나 뭐 이런 걸 좀 느낄 수가 있는데 헬기 조종을 잘한다라는 건 어떤 부분에서 좀 차이가 난다고 볼 수 있을까요?
일단 상황을 통제해야 됩니다. 상황을 통제해야지 안전하게 운용을 하고, 그리고 항공기를 안정적으로 조종을 해야 되는 게 두 번째라고 생각을 합니다.
악몽은 안 꾸시나요? 막 이렇게 사실 헬기 저 타봤을 때 처음에 뜰 때 이게 오! 이 느낌 있거든요.
아, 우리 혹시 저희 놀이기구 타는 때처럼 이렇게 간이 팍 떨어지는 그런 느낌.
오, 비슷해요. 예, 약간 오 이러면서 예, 바닥이 없어지는 느낌.
아, 그런 느낌이 나는구나.
약간.
아, 그 느낌이 그럼 계속 나는 건가요, 혹시?
저 개인적으로는 항공기가 이제 추락하는 어떤 그런 악몽도 그런 꿈도 많이 꿔보고 했었습니다.
이정렬 조종사님은 꿈은 괜찮으십니까? 꿈자리는?
예, 저는 잘 먹고 잘 자고 있습니다.
아, 괜찮으세요?
네.
와, 멘탈이 아직은 탄탄하신데 놀이동산 잘 가시나요?
제가 겁이 좀 많아가지고 바이킹 이런 거는 잘 못하고 있습니다.
파이팅. 아니, 바이킹을 못 하시는 분이 어떻게 비행기를 조종.
놀이기구는 못 하시는데 헬기 조종은 하나도 안 무서우시고.
와.
네. 사실 제가 운전면허를 조종사 되고 나서 땄습니다.
오.
헬기를 먼저 조종하신 거예요?
네네. 제가 사실 그 고소공포증이 좀 있어서
고소공포증이요?
고소공포증.
이게 좀 이렇게 많이 웃으시는데 비행을 하면 속도가 있기 때문에 좀 무섭지는 않습니다. 근데 정지해 있는 옥상이나 이런 데 올라가면은
예.
아, 어머.
다리가 후들거려서 서 있을 수가 없어요.
아바타 주인공을 보는 것 같네요. 하늘에서는 아주 편안했다, 뭐 이런 느낌.
맞아, 맞아. 조종사로서 계속 이제 활동을 하셨으니까 제일 기억에 남는 임무가 있으실 것 같은데.
뭐 지난해 울진 삼척 그때 이제 재난 현장에 직접 참여했던 기억이 참 많이 남습니다.
아.
어떤 산이 타고 그 나무가 타고 있고 그런 느낌이 아니라 살이 타고 있는 느낌. 그러니까 화상을 입고 있다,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말 그대로 전쟁터가 아닌가.
근데 보통 헬기로 화재 진압을 하시면 어떤 일을 하시는 거예요?
항공기 배면에 보면은 그 화물을 걸 수 있는 고리가 있습니다.
네.
고리에다가 물을 담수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물바켓을 달아가지고 저수지나 이런 곳에 가서 그 물을 담수해서 화재 지역으로 이제 항공기를 가지고 이동하게 됩니다.
꽉 채우고 막 왔다 갔다 하고 또 바람도 불고 그럴 때가 산불이 났을 때니까 위험하지 않습니까? 조종하고 그러실 때?
많은 항공기들이 운용을 했기 때문에 연기에 가려진 항공기가 갑자기 나타나기도 하고, 그리고 그 연기에 가려져 있는 전신주나 고압선 그리고 나무들이 좀 많이 위험했습니다.
시야 확보가.
아, 이것도 목숨을 걸고 하는 일이죠.
너무 힘든, 쉽지 않은 일이네요, 진짜.
기본적으로 기동 헬기 임무 중에서 산불 진화 작전이라는 임무는 굉장히 고난이도 임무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난이도 있는 임무를 할 때마다 항상 걱정이 앞서고 어떤 혹시 모를 사고가 발생하지 않을까.
그때 당시 바람이 많이 불어서 끄고 다시 물을 떠고 와서 다시 그 지역을 뿌리러 가보면은 그 불이 더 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불을 완전히 끈다라기보다는 더 이상 진행이 안 되게끔 하는 게 최선이었고.
체력적으로 좀 힘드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계속 오가면서 이걸 또 실어 나르고 이러시는 거는.
통상적으로는 저희가 그 항공기에 담겨져 있는 연료를 소모하면은 조종사의 피로도를 고려해서 조종사를 교대를 하는데, 근데 그 상황이 좀 긴박했기 때문에 연료 보급하고 바로 재투입이 됐던 적이 몇 번 있습니다.
네네. 네네.
많이 할 때는 한 6시간, 7시간 정도 시동을 끄지 않고 임무를 했었고, 그때는 정말 큰일 났고 불을 빨리 꺼야 되겠다라는 생각밖에 없어서 그렇게 임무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엄청나게 집중을 요하는 작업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완전 스트레스가 장난 아닌 걸로 운행을 계속 하시는 건데 그건 뭐 사실 약간 눈 붙이거나 뭐 졸음 쉼터 이런 것도 없는 상태로 계속 하시는 거잖아요.
계속, 그쵸. 네. 졸음쉼터. <laughs>
일반적인 비행보다는 많이 해서 내려와서 이제 시동을 끄고 항공기에서 내려왔을 때는 이제 녹초가 되고 되게 피곤했었습니다.
그러셨겠다.
그때 그 울진 삼척 산불은 민관군 합동으로 산불 진화에 전력을 다한 끝에 9일 만에 주불 진화에 성공했습니다. 결국 서울 면적의 무려 35%에 이르는 규모의 산림 2만 923헥타르가 소실됐고 6,482명이 대피했으며 이재민이 337명이나 발생했습니다. 재산 피해 추정액만 최소 2,261억 원에 달하는데요. 산불이 휩쓸고 간 현장은 뭐 그야말로 잿더미였습니다.
삶의 터전을 진짜 하루아침에 잃으신 분들의 이야기가 두 분은 산불 진화를 또 직접 하셨기 때문에 감회가 좀 남다르셨을 것 같아요.
그 지역에서 이제 우두커니 서서 산불이 난 또는 화재가 난 본인의 집을 보는 광경을 봤을 때는 진짜 많이 가슴이 아팠습니다. 정말 남의 일이 아니고 제 일처럼 느껴졌고 그런 모습 속에서도 저희는 이제 냉철해지지 않으면 안 되니까 감정이입이 되면 항공기 운영에 어떤 안전의 위험 요소가 생기기 때문에 냉정해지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그렇죠. 아, 그런데 이제 그 울진 삼척 산불이 진화되고 한 달도 채 안 된 4월 10일에 그 강원도 양구에서 또 산불이 발생했는데 이건 또 두 분이 근무하시는 곳이기도 합니다. 예.
타 지역에서 이제 산불이 먼저 나서 그쪽 지역에 이제 산불 진화를 하고 이제 연료가 다 돼서 다시 재보급을 하고 있는 사이에 제 정면에서 바로 저 산불이 시작됐습니다.
아, 정면에서요?
예, 예.
그러면 헬기 탄 채로 보신 거예요?
예, 연료 보급을 하고 있는 사이에 전방에서 바로 그 불씨가 올라오는 걸 바로 보고 연료 보급을 중단시키고 바로 그 산림청이나 소방이나 여기에 항공기들이 투입되기 전에 가장 먼저 투입해서 진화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저희가 이제 거주하고 있는 지역에 또 산불이 나다 보니까 더 이제 어떤 그런 책임감이나 그런 것들이 더 많이 일어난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산불을 끄고 나서는 그 주민들과의 어떤 그런 교감도 많이 일어나고 대군 신뢰도에 어떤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높이는 어떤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예.
아, 근데 확실히 교관님이시다 보니까 용어가 딱 그 군사 용어로 딱딱 정리 대군 신뢰.
절제가 있으시죠.
원래 그 성격이 이게 참 침착하신 거예요? 차분하고 그 한 번도 당황하신 적 없으십니까, 조종사님은?
당황한 적 많습니다.
언제 당황하시죠?
저희 집사람이 뭐라고 할 때 많이 당황합니다.
역시.
대체로 어떤 때 그런 일이 벌어지나요?
제가 잘 못할 때 지적을 하면 꾸짖거나 그러면은 뭐
네.
꾸짖거나. 근데 조종사님 이 성격이 또 안전한 비행을 하시는데 굉장히 좀 필요한 요소인 것 같다는 생각이 저는 좀 들어요. 항상 약간 침착함을 잘 잃지 않으실 것 같아서.
예. 그러면 혹시 요즘은 MBTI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아, 너무 궁금하다.
조종사가 될 수 있는 MBTI는 혹시 어느 쪽으로 이제 쏠려 있다 이런 거 혹시?
저도 MBTI를 해봤는데 저는 E가 나옵니다.
예. E가 나오셨어요.
오, 오.
MBTI 그럼
ESFJA입니다.
F세요?
ESFJ요? ESFJ는 인싸 중에 인싸라고 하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오? 진짜요?
그렇습니까?
<laughs>
아니 원래 어떠신가요? 저기 좀 고발 좀 해주세요.
인싸?
말 그대로 인싸십니다.
진짜 인싸세요?
네.
오, 진짜요?
근데 지금까지는 왜 이런 attitude를 보여주신 거죠?
한가인 씨가 옆에 계셔가지고.
예? 아, 한가인 사장님 때문에.
나란 사람 또 E도 I로 만들어버리는.
뭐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참. 아, 갑자기 소리 확 나네요, 마음에.
아, 네, 죄송합니다.
예. 사실 저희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코끼리 사진관에 오신 분들한테 가족들이 걱정이 없으실 수가 없잖아요.
아, 맞아요.
헬기 조종하시면.
아까 아내분이 제일 무섭다고 하셨었는데.
예, 태풍도 뚫고 임무를 하셔야 되고 산불 진화하시려고 막 몇 시간 동안 스트레이트로 운행을 하셔야 되고.
네. 너무 위험하고.
저도 이제 뭐 어떤 어려운 임무나 뭐 현장에 가게 된다고 얘기를 하면은 간단하게 얘기합니다.
예,
조심하고 침착하게 해서 안전하게 돌아와라.
차분하시네요.
네.
제가 입수한 엑스파일이 있습니다.
반대가 없으셔.
놀라운 사실인데요. 이정렬 조종사님의 아내분이 육군 헬기 조종사십니다.
어머, 오, 정말요?
예, 파일럿 커플이세요.
어머, 아.
예, 헬기 조종사 커플. 어떤 기종을 모시나요?
아내는 그 500MD 조종사입니다.
공격 헬기네요.
공격 헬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네.
응?
좀 더 살벌한 걸 모시고, 부군께서는 기동
네.
기동 헬기.
헬기를 모시고 수리온.
네, 맞습니다.
예.
와.
계급은 어떻게?
아내가 계급은 높고 이번에 소령 진급했습니다.
아, 소령이시고
아, 오.
네.
격리하시나요?
부대에서는 이제 하는데
격리하시.
예.
이제 퇴근하고는 하진 않습니다.
프로포즈 어떻게 하셨어요?
사실 프로포즈는 이제 와이프, 그 아내가 저한테 부대에서 했습니다.
에?
헬기로 하트 그리기, 하트 비행 같은 거 하셨겠죠?
하트를 그리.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아내는 이제 사무실을 이렇게 조용히 따로 불러서 이제 저한테 이제 꽃을 주면서 결혼합시다 이렇게.
예. 예. 소령님이요?
와.
네네.
L is for the way you look at me. O
우리 그럼 김남국 조종사님은 언제 전역을 하신 거예요?
지난달 11월 31일부로
지난달 얼마 안 되셨네요.
예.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지금은 이제 전문 근무 경력관이라는 어떤 군무원 직책으로 있습니다. 지금 주임무는 시험 비행을 하는 어떤 그런 직책으로 있고, 그다음에 부수적으로 이제 교육 비행을 한다든지 평가를 한다든지 이런 임무들은
아,
예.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군 생활이 거의 35년 정도 되신 거 아닌가요?
예, 35년 10개월
35년. 와.
그럼 인생의 거의 뭐 반 이상이시죠?
제 인생의 전부라고.
와.
근데 전역하실 때 그 마음이 어떠셨는지, 뭐 아쉽다라는 말로는 설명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셨을 것 같아요.
설명이 안 됐을 것 같은데.
서운함이 제일 컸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은 계급장을 떼고 있어서 좀 가볍다고 느껴지지만 뗐을 때 어떤 그런 허전함이나 상실감은 많이 컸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근데 진짜 계급장을 달고 계시던 그곳에서 아무것도 없으니까 좀 허전하네요.
자리가, 네. 이 자리가 근데 그 항상 달고 계셨던 자국이 남아있어서.
예.
님 전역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현역에 있을 때 많은 가르침 제가 본받아서 후배 양성 저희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30년간의 군생활 정말 고생 많으셨고 새로운 새 출발 응원하겠습니다.
안보관님 전역과 새로운 출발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남국 준위 화이팅!
여보, 영상을 찍으려니까 쑥스럽네. 당신도 언젠가는 전역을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현실로 왔네. 축하보다 난 그동안 여러 고비를 넘긴 당신께 수고하셨다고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요.
내 베스트 프렌드 김남국 준이 우리 아빠 안녕! <laughs> 아빠가 아들, 딸 두 녀석을 키우느라 30년 넘도록 아빠의 청춘을 우리에게 바쳐서 너무 고마워. <laughs> 늘 멋진 우리 아빠 전역 축하해. 앞으로 나랑 많이 놀러 다니자. 알겠지? 아빠 전역 축하해.
그 손을 쥐어줄게요.
김남국 교관님께서는 어떤 조종사로 기억에 남고 싶으신지.
늘 가졌던 생각입니다. 그래서 훌륭한 교관, 존경받는 교관 또는 존경받는 조종사 뭐 이런 수식어가 참 많은데 저는 뭐 그런 수식어는 필요 없고 김남국 조종사가 있었다라는 어떤 그런 기억되는 조종사가 되고 싶을 뿐입니다.
이미 한 획을 그으신 것 같아서.
아직도 그리고 뭐 앞으로도 몇천 시간을 나실 거고 아직도 또 하늘을 날고 계신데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도 한참, 네.
감사드립니다, 정말.
저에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희 그러면 이정렬 조종사님 먼저 저를 촬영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기본 프로필.
이 포스가 나오기 힘든데.
오!
장갑 약간 보이게? 딱 그렇죠, 당당하게. 멋있다, 지금 좋아요. 그쵸, 멋있다 지금. 그쵸, 그쵸. 너무 좋다 지금. 좋아요, 그쵸, 그쵸, 멋있다 지금. 좋아요, 좋아요, 멋있다. 그쵸. 약간 조금 더 측면? 고개 조금만 이쪽으로. 예, 그쵸, 그쵸. 턱 살짝 내리시면서.
PTSD 오는데.
<laughs>
남자들은 또.
아, 이거 너무 무서운데요?
그쵸, 그쵸. 너무 멋있어요. 지금 좋아요, 좋아요. 제가 카메라 보면서 그쵸, 두 분 다 미소 좋아요 지금. 한 번만 더. 오케이.
제가 가진 능력, 그런 재난 상황에 대해서 쓰임새가 있었고 도움이 됐다는 거에서 정말 자부심을 느끼고.
군인의 가치라는 건 저는 개인적으로 계급이라고 생각합니다. 어깨에 주어진 계급에 맞게끔 책임이 주어지고 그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어떤 그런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제가 제 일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